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1장 1절의 말씀으로 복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 1장은 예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복음을 전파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음의 시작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그의 공생애 사역은 대부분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는 복음을 시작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세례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자기에게 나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 유대인들에게 외친 말씀과 같습니다. 세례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의 사역은 자신에게 나오는 자들에게 세례를 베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한 것입니다. 세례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십니다. 그의 세례는 수많은 자들의 죄를 사하며 하나님과의 원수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복음을 시작하시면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많은 사람을 고치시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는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어부들을 부르시고 전도여행을 떠나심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복음을 시작하실 것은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 말씀은 누가복음에서 성취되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완전해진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복음을 전파하심으로 사도 바울을 통해 로마까지 이름으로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시고 그 영혼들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자들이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약속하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사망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들에게 들어가는 복음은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을 살릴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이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